밑에까지 길게 된 옷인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복도 아니고 아, 이렇게 높은 사람들이 입는 옷, 옛날에 입는 옷, 그런 옷을 입었어. 너무 고통스러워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시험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아주 잘 펴, 아주 가지런히 있어요. 근데 얼굴에 완전히 패여 있어요. 뜯어먹히고 형벌받고 그래가지고 얼굴이 뜯어 있어요. 드문드문 살찜이 뜯어, 뜯겨져 있어요. 아, 누가 나를 신이라고 그래. 왜 나를 신이라고 그래. 나는 신이 아니야. 나는 신이 아니야. 누가 나를 신으로 만드는 거야. 누가 나를 신으로 만드는 거야. 아, 나는 인간이야. 신이 아니라 <laughs> 인간이야. 아, 나는 인간이야. 신이 아니야. 아, 신이 아니라고. 아우, 신발을 이렇게 까만 신발을 옛날에 신는 신발, 왕궁에서 신는 신발 같은 걸 신었는데 그 안에 벌레 치 지렁이들이 가득 차 있어요, 신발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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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발이 녹아서. 내 발이 녹아서 내 살이 흔적도 없이 살았어.
나는 신이 아니야. 나는 신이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오직 하나님만 신이야. 하나님만 신이야. 뱀이 한 마리가 여기 머리를 머리띠에 놓은 것처럼 이렇게 감아버렸어. 근데 얄, 아, 가느다란 뱀인데요. 손가락처럼 가느다란 뱀인데 여기를 이렇게 이마를 묶어놨는데 이 뱀이 이렇게 묶어놓은 데다 이렇게 되니까 이게 살이 파고 들어가요. 이렇게. <coughs> 이마가 패여요. 살이 파고 들어가면서 이마가 패여요. 뱀은 가만히 있는데 살이 파 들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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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신이라면 왜 여기 와서 고통을 받아? 내가 신이라면 내가 왜 여기 와서 고통을 받아? 나는 신이 아니라고. 나는 신이 아니라고. 내가 신이 아니니까 여기 와서 고통을 받는 거야. 내가 신이 아니니까 지옥에서 고통을 받는 거야. 아, 이제 더 이상 하지 마. 이제 더 이상 하지 마. 더 이상 하지 마. 나를 신이라고 더 이상 말하지 마. 아, 내가 지옥에서 이런 고통을 당했는데 무슨 신이냐고. 더 이상 나를 신이라고 하지 마. 무슨 놈의 기세를 이렇게 많이 지내는 거야? 무슨 놈의 기세를 이렇게 많이 지내는 거야? 무슨 놈의 제사를 이렇게 많이 지내는 거야? 그것들이 당신들이 지옥 온다는 것을 알지도 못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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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있을 곳이 아니야. 무슨 단군신이야, 단군신은. 내가 신이라면 여기 왜 있어? 내가 신이라면 여기 왜 있어? 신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 하나님밖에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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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들이 진짜로 이 쌍놈의 것들이야. 아, 씨. 고만 봐, 이년아, 이 쌍놈의 년아. 이씨, 개 같은 년지야. 아, 그만 보라 그랬지. 완전히 이제 넌 그만 봐, 이제.
이 방해하는 귀신아! 하나님이 지옥을 보여주시는 것이야. 너희들아 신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써서 경배받고 있는 무새끼야. 자!
야, 이 새끼야. 그것이 우리들이 할 일이야, 이 쌍놈의 새끼야, 이씨.
알지도 못하고 다 니들 속이다가 섬기다가 지옥 떨어지고
당연하지, 새끼야. 얘 알면은 그렇게 하겠냐, 이 새끼야.
죽여서 다 지옥 끌어놓고 네가 죽은 자 행세하고
숨겨놓은 걸 갖다 왜 들춰내려고 지랄이야, 이 개 같은 새끼가, 이 쌍놈의 새끼가, 이,
다 지옥 가니까 한 녀도 건재하지 이놈의 새끼야.
이 비영신 같은 새끼 아니야, 이 쌍놈의 새끼야, 이씨.
이 타락한 천사야! 이 약한 놈의 새끼야. 하나님이 하신 일이야 이놈의 새끼야. 어찌 사람을 죽여서 새끼야 지옥에 끌어놓고 니들이 죽은 자 행세하면서 신격화시키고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그것이 우리들이 할 일이야, 이 개 같은 새끼야. 너는 그것도 몰라, 이 쌍놈의 새끼야.
너희 하는 일은
우리들이 할 일이 뭔지 몰라?
결국 지옥 끌어가는 일이 이놈의 새끼야.
그래, 새끼야.
우리는 천국으로 인도해.
야, 이 쌍놈의 새끼야. 왜 감춰진 걸 들춰내려고 지랄이야, 이 개 같은 새끼가, 이씨.
뭐가 감춰져 이놈아.
누가 알아, 이 쌍놈의 새끼야, 이 당,
다 알지 이놈의 새끼야. 어리석은 인간들이나 너희한테 속지 이 저주받은 귀신아.
비영신 새끼, 이씨.
자라시야 이 약한 놈아.
쪼다 새끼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면하는 이 더러운 귀신아, 이제 결박받고 타! 타! 타!
음, 나는 신이 아니야. 나는 신이 아니에요. 나 믿지 마. 나를 신격하시게 우상을 시키지 말아요. 왜 이렇게 어리석은지, 내가 죽은 지가 얼만큼이나 됐는데 왜 이렇게 어리석은 거야? 왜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하는 거예요? 제발 어리석은 짓에서 이제 그만 벗어나요. 이제 그만 벗어나요.
내가 죽은 지 그렇게 오래됐어도 왜 나를 아직까지 신격화시켜? 나는 한 인간에 불과하다고요. 나는 인간에 불과하다고. 당신들이 아픈 것처럼 나도 똑같이 아프고, 당신들이 배고플 때 나도 똑같이 배고프고, 당신들이 영변을 볼 때 나도 영변을 보는 그런 사람하고 똑같다고요. 나도 사람이라고요. 나는 신이 아니야. 나는 신이 아니야. 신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야. 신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야. 당신들이 나 당신들이 나를 신으로 믿다가 오는 곳은 결국 지옥이야. 당신들이 나를 위해 그렇게 제사상을 차려놓고 앞에다 놓고 굿을 하고 난리를 치고 그 대가가 바로 지옥이라는 거예요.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내가 죽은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내 이름은 아직도 알려져 있는 거야. 내 이름이 아직도 왜 이렇게 불려지는 거야? 그것이 사단의 방법이라는 걸 왜 몰라요? 그것이 사단의 방법이고 귀신의 방법이라는 것을 왜 몰라요? 당신들 정신 차려요. 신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니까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이 진짜 신이야. 그분만이 진짜 신이야. 당신들이 나를 신격화시키지만 나는 지옥에서 형벌을 당하고 불 속에 들어가고 내 온몸에 벌러지가 다 벌어지가 벌레들이 가득가득 차고 이 고통 속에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 지옥이 당신들이 안 믿어져서 그러는 거야. 죽음은 끝이야. 죽음은 끝이야. 근데 내 이름은 왜 이렇게 오래오래 오래 이렇게 알려져 있는 거야? 왜 이렇게 나는 지옥에서 형벌받는데 내 이름은 왜 이렇게 묻혀지지 않는 거야? 그것이 왜 그런지 알아요? 그것이 귀신의 방법이에요. 귀신의 방법이에요. 나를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귀신들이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하는 사단의 방법이라고요. <laughs> 사단에게 속지 말아요. 귀신들에게 속지 말아요. 여호와 하나님만 최고야. 여호와 하나님은 최고예요. 하나님은 최고예요.
다 지옥이야. 나를 이제 그만 불러. 내 앞에 왜 이렇게 귀신들이 바글바글바글거리는 제사상을 차려놓는 거야? 당신들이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거야. 죽음의 행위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죽음의 행위야. 지옥으로 오는 지, 지옥으로 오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옥으로 가까이 가까이 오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다고요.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이제 그만 나를 신격화시켜. 나는 신이 아니라고. 나는 신이 아니라고요. 나는 신이 아니라고요. 당신들이 아픈 것처럼 똑같이 아픈 사람이라고요. 사람이라고요. 귀신들에게 속지 말아요. 귀신들에게 속지 말아요. 여기가 또 톱으로 톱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전기톱이에요. 뱅글 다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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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가지고 잘라요. 뼈는 안 자르고 살을 갖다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나도 지옥에서 이렇게 형벌을 받아보다 고통을 느끼는 고통을 느끼는 사람이라고. 내가 신이라면 왜 이 고통을 당하냐고. 내가 신이라면 왜 이 고통을 당하냐고요. 이 고통을 어떻게 느낄 수 있냐고요. 말해봐요. 내가 신인데 어떻게 이 고통을 당하냐고. 어떻게 이 고통을 느낄 수가 있냐고요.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 예수 안 믿고 지옥에 떨어진 사람이기 때문에 이 고통을 당한다고. 제발 어리석은 짓 그만해. 제발 어리석은 짓 그만해. 나는 신이 아니라고. 내가 분명히 다시 한번 얘기할게. 나는 신이 아니야. 지옥에 떨어져서 나도 이렇게 형벌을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요.
신이면 내가 이 고통을 안 당해야지. 신이면 내가 이 고통을 몰라야지. 근데 다 안다고요. 사람이기 때문에 다 안다고요. 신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다 아냐. 석가모니도 공자도 다 아냐. 아무것도 아니야. 다 사람이야. 다 사람인데 귀신들이 그렇게 신을 만들어 놓은 거야. 다 사람이라고. 다 사람이라고. 다 사람이라고. 하나님만 신이야. 하나님만 신이야. 다 아니야. 다 고통당해요. 공자도 맹자도 다 고통당하고 있다고요. 공자도 맹자도 나도 다 고통당하고 있다고. 아무것도 아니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석가모니도 신이라면 왜 저기서 저렇게 고통을 당하는데. 석가모니가 신이라면 왜 저기서 저렇게 물속에서 고통을 당하는데요. 이것저것에서 왜 이렇게 양보를 당하는데. 아니라고요. 석가모니도 신도 아니야. 신이 아니야. 나 또한 신이 아니야. 다 아니야. 다 아니야. 공자도 맹자도 다 아니야. 오직 하나님만 신이라고요. 하나님만 신이라고요. 우리가 신이라면 왜 지옥에 떨어졌어? 우리가 신이라면 왜 지옥에 떨어져서 이 형벌을 당하냐고요. 나도 차라리 신이었으면 좋았어. 나도 차라리 신이었으면 좋겠어요. 신이라서 이 고통을 안 당하고 이 형벌을 안 당하고 이 고통을 느낄 수 없는 신이라면 나도 좋겠어요. 그런데 신이 아니고 사람이라고, 사람이라고, 사람이라고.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어리석은 짓 그만해요. 어리석은 짓 그만해요.
어리석은 짓 그만해요. 정신 차려요. 다 아니라고. 하나님만 진짜야. 하나님만 진짜야. 하나님만 신이야. 하나님만 최고야. 다 아니야. 다 아니야. 정말이에요. 어, 정말이에요. 아, 아무튼 큰 제사를 지내는데요. 돌상, 돌상으로 된 데다가 제사를 지내는데 귀신들이 나와서 춤을 춰요. 지옥에서 쏙 두더지처럼 쏙쏙 올라와가지고 춤을 춰요. 그 앞에서 사람들이 절할 때마다 춤을 춰요. 아, 속지 말아요. 속지 말아요. 속지 말아요. 죽으면 끝이야. 죽으면 끝이에요. 하나님 안 믿고 죽으면 지옥이고 믿고 죽으면 천국. 죽으면 끝이에요. 나는 신이 아니야. 나는 신이 아니야. 제발 정신 차려. 내가 신이라서 차라리 나가버렸으면 좋겠다고요. 내가 신이라서 차라리 나가버렸으면 좋겠다고요. 어? 정신 차리고 하나님 믿어요. 정신 차리고 하나님 잘 믿어요. 화살이, 화살이 날라와가지고 여기를 뚫고 나가버려요. 여기를 뚫고 이쪽으로 나와요. 아! 참으려고 이를 아깨 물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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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신이 아니다. 나는 신이 아니다. 내가 신이면 이 고통을 당하지 않지. 내가 신이면 이 고통을 면할 수 있지. 나는 이 고통을 면할 수 없는 사람이다. 사람이다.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는 사람이다. 나는 차라리 신이라서 이 고통을 벗어나고 싶어. 차라리 이 고통을 벗어나고 싶어. 아, 정신 차려요. 제발, 제발 하나님 믿어요. 그분이 진짜 신이라고요. 그분만이 진짜 신이라고요. 당신들이 이 소리를 듣고도 또 나를 신격화시키고 하나님을 안 믿으면 당신들 지옥에 떨어져. 지옥이 믿어지지 않겠지만 지옥이 분명히 있어요. 지옥에 떨어지지 않으려면 하나님 믿어요. 그 길만이 살 길이에요. 다른 길은 아무것도 없어. 살 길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믿어야 된다는 거 명심하세요. 명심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